어, 너무 희수마을이잖아. 그거 다 잤어 또.
편집하기 귀찮아. 아니, 올라가서 찍을래.
여기서 여기도 이쁜데?
오. 어, 이거 등도 예쁘다. 또로로로로
좋구만.
로로로로로로. 오, 이렇게 화장실 붙어있고. 오, 우와!
우와, 화장실 엄청 크다.
그러게. 티네? 아니, 근데 방 크네, 여기.
오빠가 이십만 원 추가했어.
리뉴얼 하길 잘했네.
오빠가 이십만 원 추가했어. 이거
오,
캡슐은 공짜 아닌가?
오, 공짜일걸. 감사합니다. 라고. 보면 이제 겁나 모공까지 다 보이는 마법의 거울.
수영만 할 수는 없잖아.
배고파서 그렇잖아, 오빠가.
또 온 김에 또 자유롭게 놀고 해야지.
오빠가 배고파서 그렇잖아. 나대지 마. 나대지 마. 세상에! 나 진짜 상상도 못했어.
따라라라따.
나 잘못 들어온 줄 알았는데.
내가 이거 서프라이즈로 준비하려고 얼마나 많은 거짓말을 쳤는지 아니?
우와. <laughs>
하나씩 볼, 볼게요.
아니, 그럼 아까 전에 옷 입을 때 해줘야지.
그러면 눈치채잖아.
아이, 진짜. 이게 뭐야, 생활. 아, 정말.
아, 진짜 상상도 못했다. 아, 진짜. 아, 왜 우는지 몰랐는데 눈물이 나긴 나네.
왼쪽으로 가보실래요? 오빠가 친히 불 켜놓은 편지가 하나 있을 거예요. 그건 오빠 만든 거예요.
이거요?
네.
이거 이게.
살짝, 살짝 열어요, 살짝. 살짝 됐어요, 됐어요. 그 상태에서 편지만 빼세요.
아, 나 진짜, 진짜 믿었는데. 아.
야, 오빠랑 결혼하자. 자.
헐, 대박. 진짜 너무.